샬롬, 충주 봉세수도원의 강문호 목사입니다. 수도원 역사상 제일 먼저 수도원을 세운 분은 안토니우스예요. 그가 교회 갔더니 목사님께서 설교하실 때 모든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에게 주고 나를 따르라. 이 말씀이 수차례 들었지만 그날따라 가슴에 꽂혔어요. 그래서 집에 돌아가서 재산을 팔았습니다. 누나가 하나가 있는데 누나에게 줄 것만 조금 남겼어요. 부모가 굉장한 부자였기에 유산이 엄청났었거든요. 그것을 다 파는 거예요. 그리고 그 다음 주에 교회 나갔는데 왜 그런지 누나에게 주려고 남긴 재산이 걸려요. 그래서 두 번째 주일에 누나에게 주려고 했던 것도 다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주고 누나는 수녀원에 들어갑니다. 그리고 사막으로 들어가서 하나님과 더불어 깊이 살고 있는데 한 사람이 와서 이렇게 말합니다. 안토니오 선생님, 내가 재산을 내가 쓸 거 약간만 남겨놓고 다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주고 수도하려고 왔습니다. 제자로 삼아주세요. 그랬더니 여보게, 내가 시키는 대로 하게. 시장에 가서 고기를 사게. 그리고 팬티만 입고 벌거벗은 몸으로 그 고기를 등에 짊어지고 오게. 그래서 선생님이 시키는 대로 시장에 가서 옷을 다 벗고 팬티만 입고 고기를 사서 등에다가 짊어지고 오는데 개들이 와서 그 고기를 먹으려고 물어 뜯어 내리다가 몸도 다 상했습니다. 그 모습을 보고 안토니우스가 말했습니다. 수도사는 재산을 가지고 있으면 그 재산 때문에 상처가 나네. 다 팔아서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지 조금만 남겨서 그러지 않았거든. 우리 수도하려고 하면 모든 것 다 포기하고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기며 100% 의지하는 생활을 하게. 그래서 그렇게 했다는 이야기가 안토니우스 전기에 흘러나오고 있습니다. 우리는 어차피 빈손으로 왔다 빈손으로 가는 거 죽기 전에 다 나눠주고 그리고 하나님께 전적으로 매달리면서 사는 삶, 이런 삶을 살 수 없을까 이렇게 생각해 보면서 그들의 삶이 부럽기도 합니다. 이것이 수도의 원칙입니다. 샬롬.